차렷! 경례! 네, 존경하는 한남 3구역 조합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대건설에서 DH 브랜드 수주를 담당하고 있는 신국현 부장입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조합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현대건설에서 한남 3구역과 가장 인연이 깊은 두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도시정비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실장 김태균 상무입니다. 다음은 저희 현대건설 주택사업을 총 책임지고 있는 주택사업 총괄 대표 윤영준 대표입니다. 네, 동영상 시청에 앞서 저희 윤영준 대표의 인사 말씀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한남삼 조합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대건설의 주택사업본부를 담당하고 있는 윤영준입니다. 그동안 제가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수없이 한남삼을 돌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한남삼을 최고의 명품 단지로 만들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결론은 우선 여기 지을 이 집이 진짜 내 집이라는 생각이 없이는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내 집을 나보다 더 정성 들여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마침내 한남삼에 정말로 제 집을 짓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에 저의 모든 걸 정리해서 한남삼에 제 집을 샀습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은 조합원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니 비로소 제대로 답이 보였습니다. 해서 그때까지의 모든 회사 가이드라인도 다 초월해서 진정으로 우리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제안을 다 제안서에 담았습니다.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서 이곳의 담당 중역인 여기 김태균 상무 또한 제 뒤를 따라서 조합원이 되었습니다. 이 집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 저희 현대건설의 DH는 돈을 벌기 위한 브랜드가 아닙니다. 저희 현대건설의 명예이자 자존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미 아시고 계시겠습니다만 강남에서 이미 저희 DH는 다른 모든 아파트들을 가구당 수억 원씩의 차이로 압도하면서 최고가의 명품 아파트임을 입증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기호 1번 현대건설을 선택해 주시는 순간 저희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최고의 자산 가치를 자랑하는, 그래서 모두가 부러워하는 진정한 명품 아파트를 지어서 여러분들께 바치겠습니다. 이 약속을 분명히 드리면서 오늘 간단히 인사 말씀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현대건설 임직원들이 앞으로 한남 3구역을 위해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차렷! 큰 절!
오늘 이 땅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단 하나의 주거명작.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월드 클래스의 자부심을 한남 3구역 조합원님께 정중히 바칩니다. 시대의 명작.
디에이치 한남. 건축 계획.
I am Scott Sarver, principal of SMBP, who is leading the design of the new Hannam District 3. Hannam District 3 represents a very wonderful opportunity with the topography and the views to create a world-class environment unlike any other place in the world. We have consolidated the elements of Hannam, such as the Han River, Namsan Mountain, and the culture under a common theme we call the Wave.
한강의 물결을 형상화한 world class 디자인의 정점, River Wave. 남산의 유연한 흐름을 잇는 건축 미학의 정수, Mountain Wave. 찬란한 한남의 문화가 살아 숨쉬는 Culture Wave. 예술적 프레임과 빛나는 curtain wall look이 조화를 이룬 Riverfront. Mountain 타워 디자인 주동과 백화점이 조화를 이룬 일체형 podium 디자인, Valley Forest. 고고하게 흐르는 한강의 물결을 형상화한 River Terrace. 숲의 나무 패턴을 모티브로 한 저층부 테라스 디자인, Forest Terrace. 대한민국 프리미엄의 관문으로 모든 시선을 압도하는 노블레스 게이트 디자인. 파노라마로 펼쳐진 한강 조망과 천상의 휴식이 함께하는 스카이 라운지. 현대백화점 그룹이 완성하는 랜드마크 상업시설 H 에비뉴. 한강을 마주하는 high-end life의 정점, Infinity Pool. 한남을 대표하는 숲과 물, 그리고 정원을 품은 한남 더숲. 공동주택 최다 수종 식재, 총 5km의 산책길을 조성한 한남 숲길. 풍요로운 자연이 선사하는 감동의 클라이막스, 한남 수목원. 가을의 정취를 담은 오색 단풍과 함께 산책로를 누리는 메이플 밸리. 예술작가의 디지털 미디어 아트가 형형색색 펼쳐진 꽃의 중정, 플로라 가든. 남산과 한강을 품은 가장 위대한 조망, 용비어천가 스카이워크. 대한민국 최고를 사는 자부심을 누리십시오.
첨단 시스템 및 명품 마감재. 현대건설은 현대자동차 그룹과 함께 독자 개발한 미라클 윈도우를 국내 최초로 한남 3구역에 적용합니다. 미라클 윈도우는 주 야간 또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16단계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한 현대만의 독보적인 특허 기술로서 집안의 리모컨이나 스마트폰으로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으며 자외선 99.9% 차단을 비롯 9m 동간거리로 인한 사생활 침해를 완벽하게 해결한 최첨단 기술입니다. 현대는 미국 나사의 광플라즈마 살균 기술을 바탕으로 현대의 독보적인 특허 기술인 광플라즈마 살균 청정 환기 시스템을 한남 3구역에 최초로 적용합니다. 세대 내 초미세먼지를 비롯한 부유세균, 부유바이러스, 유해물질까지 제거가 가능한 첨단 시스템으로 코로나19 등 바이러스의 안전한 단지를 구축합니다. 여기에 미세먼지 걱정 없는 20단계 H클린 알파 시스템, 에너지 효율 2등급 대비 40% 관리비를 절감한 에너지 효율 1+ 등급 적용, 국내 최초 건강 건축물 WELL 인증 적용, 높은 가격으로 한남 더힐과 디에이치 아너힐즈 등 극소수 프리미엄 단지에만 적용된 이건 창호, 조합 원안 대비 60mm 더 두꺼운 300mm 슬래브 및 차음재를 비롯한 첨단 시스템과 명품 마감재 모두를 한남 3구역에 적용했습니다. 최첨단 시스템과 월드 클래스 명품 마감재를 제안한 현대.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오직 현대만이 가능한 최고의 사업 조건. 한남 3구역 조합에서 작성한 가장 객관적인 자료인 입찰 제안서 비교표를 보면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한 사업 조건임이 증명되었습니다. 대안공사비, 분양책임 조건, 분담금 납부 방법, 환급금 지급 시점, 사업 촉진비. 기호 1번 현대건설은 모든 부문에서 가장 완벽하고 차별화된 사업 조건을 제안해 드렸습니다.
조합 예정 가격 대비 대안공사비 1,500억 감액.
현대는 사업비, 무이자 지원 등 지난번 국토부 및 서울시 합동점검 결과에 따른 지적사항을 철저히 준수하고 예대안 공사비를 정직하게 감액하여 대안공사비 1조 7,377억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조합 재입찰 참여 안내서 입찰 제안서 작성 기준을 보면 입찰자가 대안설계를 제안하는 경우에는 원안이 아닌 대안설계 제안 내용으로 해당 입찰에 참여한 것으로 보며 대안설계를 제안한 입찰자가 시공사로 선정된 경우에는 입찰 제안 내용에 대한 시공 내역을 반영하여 조합과 계약을 체결해야 한다라고 기준을 명확히 정해놓았습니다. 현대가 제시한 대안공사비 1조 7,377억 원은 조합에서 정한 공사비 기준인 예정가격 1조 8,880억 원보다 1,500억 원 이상 낮은 금액으로 현대를 선택하시면 공사비에서만 조합원님 1인당 4천만 원 이익입니다. 또한 현대는 조합의 예정 가격에 비해 무려 1,500억 원 낮은 공사비에도 명품 외산 마감재, 이건 창호, 미라클 윈도우, 광플라즈마 살균 청정 환기 시스템, 20단계 H클린 알파 시스템, 에너지 효율 1+ 등급, 국내 최초 WELL 인증, 여기에 전층 계단실을 비롯한 복도, 엘리베이터 홀 전체 천연대리석 마감 등 세대 내외부 마감까지 조합에서 권고한 높은 마감 수준을 100% 동등 이상으로 반영하여 제안서의 마감재 리스트까지 모두 당당하게 공개하였습니다. 여기에 현대는 지질 여건, 대안 설계 등에 따른 공사비 인상 없는 확정 공사비 제안으로 더 큰 신뢰와 믿음을 드렸습니다. 현대 공사비 1,500억 원 감액, 대한민국 상위 0.1% 최고급 명품 마감재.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최초 일반 분양가 기준 아파트 상가 100% 대물변제.
현대는 현대백화점 그룹과의 입점 제휴를 통해 국내 재개발 사업 최초로 백화점 입점 추진을 제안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 학원가 입점을 통한 프리미엄 에듀타운과 종로서점, 플레이타임 등 입주민을 위한 프리미엄 컬처타운을 조성. 세계 초일류 상업시설 컨설팅 기업 에비슨영과 함께 트렌드와 명품 입지를 반영한 전략적이고 면밀한 MD 계획으로 한남 3구역을 world class 프리미엄 상업시설로 완성하겠습니다.
또한 백화점을 비롯한 프리미엄 상업시설 입점 시 유동인구의 증가로 역사 신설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며 현대는 시공사 선정 후 신분당선 신설역사 유치 및 지하 보행통로 설치와 관련하여 관계기관과 적극적인 인허가 협의 추진까지 제안해드렸습니다. 한남 3구역의 가장 큰 리스크는 3만 8천 평에 달하는 상업시설의 미분양으로 조합원님의 추가 부담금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평균 평당 3천만 원 이상, 최소 1조 이상의 상가 분양 수입 가정하에 20% 미분양 시 약 2천억, 세대당 5천만 원 이상의 추가 부담금을 부담하셔야 합니다. 현대는 5조 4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미분양 시 아파트뿐 아니라 상가까지도 모두 100% 대물 변제하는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현대는 대물 변제 기준을 최초 일반 분양가로 정확하게 명시하여 미분양에 따른 모든 손해를 조금도 조합에 전가하지 않고 현대가 100% 책임지겠습니다. 반면 상업시설의 분양 성공이 한남 3구역의 성공 포인트라고 외치던 경쟁사는 분양 리스크가 가장 높은 상업시설에 대한 분양 책임을 모두 조합에 전가하였습니다. 현대 최초 일반 분양가 기준 아파트 상가 100% 대물 변제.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조합원님 분담금 입주 1년 후 100% 납부.
현대는 조합원님의 프리미엄을 더욱 높여드리기 위해 입주 1년 후 분담금을 납부하실 수 있는 최고의 사업 조건을 제안해 드렸습니다. 입주 시에 분담금을 무조건 100% 납부해야 하는 일반적인 사업 조건은 분담금 미납 시 입주 자체가 불가능하며 특히 한남 3구역과 같은 초대형 사업은 입주 시점 급매물 등 매물 과다로 인해 낮은 시세에 매매, 임대를 할 수밖에 없어 조합원님의 손해가 불가피합니다. 이에 현대는 조합원님께서 납부 시점을 입주 1년까지 유예할 수 있는 분담금 1년 후 100% 납부 조건을 지난 1차 입찰 당시 업계 최초로 제안하였고, 최근 강남권 재건축 사업장에서도 여러 경쟁사에 의해 벤치마킹되며 최고의 사업 조건임을 인정받았습니다. 현대 조합원 분담금 입주 1년 후 100%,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조합원님 환급금 계약 시 50% 지급.
현대가 제안한 공사비 상환 순서는 조합원님 환급금을 우선 지급하고 공사비를 가장 나중에 받아가는 사업 조건입니다.
현대는 환급금이 발생하는 조합원님들이 최고의 이익을 실현하실 수 있도록 계약 시 환급금의 50%를 분양 수익금 내에서 최우선으로 지급하여 조합원님의 프리미엄을 조기에 실현해드리겠습니다. 반면 경쟁사는 환급금 계약 시 20% 지급 조건으로 현대에 비해 무려 30%나 불리한 사업 조건입니다. 현대 조합원님 환급금 계약 시 50% 지급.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신속한 사업 추진 보장, 사업 촉진비 5천억.
현대는 재개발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신속한 이주를 위해 이주비 LTV 100% 책임 조달 조건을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현대는 한남 3구역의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업계 1위의 자금력을 바탕으로 넉넉한 사업 촉진비 5천억 원을 현대가 책임 조달하는 최고의 사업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는 세입자 문제, 명도 및 사업 관련 민원 등 조합원님이 걱정하시는 각종 사업 추진 저해 요인들을 완벽하게 해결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사업 추진을 보장해드리는 확정 사업 조건입니다. 이주비 LTV 100% 현대 책임 조달, 오직 현대만이 가능한 사업 촉진비 5천억 원 책임 조달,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업계 최저금리 보장, 허그 보증수수료 1,090억 절감.
현대는 10년 연속 건설업계 최고 신용등급 AA- 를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유일의 시공사로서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추가 보증이 필요 없는 업계 최저금리 보장을 제안하였습니다. 실제 현대건설 지급보증을 통한 사업비 조달 사례를 보면 방배 5구역 사업비 금리 1.84%, 신길 9구역 1.87% 등 현대가 참여한 모든 사업장에서 업계 최저금리를 실현하여 조합원님의 금융비용 부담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현대는 최저금리 보장뿐만 아니라 허그 보증 수수료 없이 금융비용 1,090억 절감을 제안해드렸습니다. 사업비 허그 보증 수수료 565억, 이주비 허그 보증 수수료 525억, 현대는 총 1,090억, 세대당 2,800만 원 이상 조합원님의 부담을 낮춰드리겠습니다. 허그 보증 수수료 0원, 금융비용 1,090억 절감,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분양 수입금 내 기성불, 공사비 후 상환.
현대는 조합원 환급금, 사업비 원리금, 공사비 순으로 분양수익금 내에서 기성공사비를 가장 늦게 받는 공사비 후상환 조건을 제안드렸습니다. 동일한 분양수익금 내 기성불이라고 할지라도 경쟁사가 제안한 공사비 사업비 병행상환 방식보다 사업비에 대한 이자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은행에서 빌려온 사업비를 먼저 갚고 공사비는 나중에 지급하는 공사비 후상환 조건이 조합원님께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현대만의 분양수익금 내 기성불 공사비 후상환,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전담 AS 배치 10년, 조경 가드닝 서비스 10년.
현대는 엄격한 품질 관리로 무결점 아파트는 물론 완벽한 사후 관리를 위해 준공 후 전담 AS센터를 10년간 단지 내 배치하고 현대만이 유일하게 총 공사비의 4% 이상을 투자한 조경의 유지관리를 위하여 나무병원 진단 서비스, 가드닝 클래스 등 조경 가드닝 서비스를 10년간 제공해드립니다. 현대 전담 AS 배치 10년, 조경 가드닝 서비스 10년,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조합 도급계약서 100% 수용, 인감 날인 후 제출.
현대는 현장 설명회 시 조합에서 제시한 도급계약서를 수정사항 없이 100% 수용하면서도 대안공사비 1조 7,377억, 사업촉진비 5천억, 부담금 입주 1년 후 100%, 환급금 계약 시 50%, 아파트 및 상가 100% 대물 변제 등 조합원님께 유리한 사업 조건에 대해서는 모두 정확하게 기재하였습니다. 또한 제출한 도급계약서에 대표이사 인감을 날인하여 시공사 선정 즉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현대 조합 도급계약서 100% 수용, 대표이사 인감 날인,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는 한남 3구역의 신속한 사업 추진과 성공적인 사업 완수를 보장하기 위해 공사비의 10%에 해당하는 1,737억 원을 계약 이행 보증금으로 설정하겠다고 제안하였습니다. 이는 한남 3구역 투자 전략에 대한 약속이자 사업을 성공적으로 지원하겠다는 현대의 의지와 자신감을 담은 최고의 사업 조건입니다. 현대 계약 이행 보증금 1,737억 원 설정. 기호 1번 현대건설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최고의 시공사 선택을 위한 팩트체크. 추가 제공 계획을 부풀리지 않은 정직한 시공사. 선택은 현대입니다.
조합 입찰 지침에 따르면 원안 공사비는 조합에서 제시한 산출 기준을 누락 없이 모두 반영하여 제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찰 지침서 64페이지 발코니 확장은 원안 공사비 항목이며 신재생에너지 관련 비용은 사업시행 인가 조건, 정화조 설치 공사비는 원안 설계 도면, 미술 장식품 설치 공사비는 법적 기준으로 반드시 원안 공사비에 포함되어야 할 항목입니다. 각각 수백억에 달하는 원안 공사비 항목들을 누락 없이 반영하고 추가 제공 계획 또는 조합원 추가 제공 품목을 꼼수 없이 정직하게 제시한 시공사. 선택은 현대입니다. 대안공사비 현대 1,500억 이익, 상업시설 미분양 시 100% 대물 변제 현대 2천억 이익, 버그 보증 수수료 현대 1,090억 이익. 현대를 선택하시면 총 4,590억 이익입니다. 여기에 분담금 입주 1년 후 100% 납부, 환급금 계약 시 50% 지급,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한 사업 촉진비 5천억, 공사비 후 상환까지 현대건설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현대는 지난 시간 한남 3구역 조합원님의 이익을 위해 1분 1초도